홈페이지를 보니까 레이븐이 여러분들 고대 성체가 나온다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개발 현황 commentary. 야, 드디어 올 게 왔다. 올 게 왔어요. 피아월드 고대 성체 진행 뜹니다. 야, 고대 성체는 매칭된 6개 서버에서 고대 왕국의 초대장이라는 아이템을 입찰 재료로 사용하고 24개 길드가 참여하는 월드 컨텐츠다. 야, 요거 드디어 뜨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약간 아덴 공성 같은 거야. 서버가 되게 많잖아요. 일본 서버가 많잖아. 한 6개 있잖아요. 단체로 해가지고 공성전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기면은 다이아 보상. 그러니까 구도가 지금 6개 서버고 내가 알기로는 3개 서버가 한국 서버, 나머지 3개 서버가 그 일본 서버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는 우리 한국인들끼리 잘 뭉쳐가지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기대가 됩니다. 그 우울 동생 있나? 마이크 좀 잠깐 켜봐요. 잠깐, 잠깐 소통할 게 있어가지고.
오빠 붙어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우울 동생?
네.
<laughs>
아니, 왜 부끄럽게 자꾸 불러요.
부끄러워할 필요 없고.
아, 얼굴 빨개지게.
<laughs> 근데 아이디가 왜 우울이에요? 우울한 일 있나?
네? 아니요.
아, 뭐 게임하는데 어려운 건 없고 우리 우울 동생?
네? 아, 형들이 엄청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재밌게 하고 있어요.
어휴, 그렇구나.
우울님 과금을 너무 많이 합니다.
에?
아, 아니에요.
과금을?
전설성이 천장으로 뽑아버리고.
진짜로? <laughs> 전설은 못 참지.
그치?
전설은 못 참지. <laughs> 공석이 달라버리가 돼.
돈 벌어가지고.
전설 사역마가 없어서 경험치가 좀 안 오르신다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아니요. 너무 잘 울고 있습니다.
하양맛 보는데 다이아가 얼마나 들어? 5만 다이아 아니야?
5만 다이아입니다, 형님. 5만 다이아. 바로 진행시킬까요, 형님?
아, 그냥 물어본 거야.
알겠습니다.
3천 다이아 있는데, 이 씨부란 새끼야. 진행시켜, 이 병신 새끼야. 3천 다이아 있는데, 임마. 정신 차려, 새끼야. 뭐가, 톡방에 뭐가 내 사진이 유출돼. 야, 이 씨발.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누구냐? 이거 누구야? 씨발, 나랑 비슷하긴 하다. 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 <laughs> 배가 저 정도로 나와서는 나를 이길 수가 없어. 야, 뭐 100kg밖에 안 되는구만. 아니, 뭐 몸매 존나 좋네. 건강하네. 나는 120kg요. 나한테 안 된다고. 근데 이게 세븐아, 네 말대로 진짜 한 달 뒤에 만약에 서버 이전이 나오면은 지금 가가지고 뭔가 캐릭 하나 더 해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어차피 서버 이전 나오잖아.
네.
요런 거 해가지고 요런 거 이제 거래소에 거 해가지고 만들어서 넘겨주는 게 낫지 않나?
템을요? 이게 사실 더 도움이 되긴 하죠. 저기서 같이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차피 서버 이전 나오면은 쟤네 또 저 패러 갈 수도 있는 거니까.
여기서
일단 서버 이전이 언제 나오는지가 존나 중요한데 정확히 한 달이야? 3주야?
원래 순서가 고대 성체가 조금 빨리 나오긴 했는데 어비스가 나오고 서버 이전이 나오거든요.
이제 고대 성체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어비스 나오고 그 다음에 서버 이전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서버 이전이 나온다고? 서버 이전이 제가 봤을 때는 한 달 정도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야, 근데 어저께 내가 그 RF 방송인가 하고 있는데 어떤 시청자분이 걔네 서버 뭐 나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뭐 호들갑 존나 떨었다는데 맞아? 걔네가 나를 핵과금노로 알고 있더라고. 미순지도 모르고. 오늘도 보스 구경도 못했어. 아. 야, 그 복희야, 창수 지금 템 뭐뭐 끼고 있는지 형한테 줘봐봐. 뭐 예를 들어서 무기는 뭐 1tier고 투구는 몇 tier고 이런 거 있잖아. 그거 줘봐봐. 내가 여기서 좀 만들어서 옮길 수 있는 건 옮기자. 영웅도안으로 해서 만들 수 있으니까. 야, 근데 야, 창수가 나보다 장비가 좋은데?
제작을 다 하셔가지고.
창수가 나보다 장비가 좋은데? 이게 어쨌든 내가 가서 도움이 되려면은 생재가 없는 상태에서 방송 키고 팬분들한테 구조 요청을 하는 건데, 그러면서 캐릭도 풀 패키지 하면서 spec up하고. 근데 이게 씨발 생재가 걸려있으니까 이게 생재 더 안 풀어줄라나? 진짜 한 달 안에 나온다고 하면은 여기서 차라리 이제 아이템 같은 거 해가지고 내가 거래소에서 도안 만들어가지고 도안 옮겨주고 그게 날 수도 있거든. 내일 한번 창수랑 또 얘기해봐야겠다. 그러면 보탐에는 몇 명 정도 나와? 그 혈원분들은? 아, 많이 없구나. 피아돌도르 쌍신화 내실 구덱이면은 데미지 다 들어가요. 다구리 장사 없어. 단언컨대 우리 만나면 좆대요. 돌도르 거기 인원 몇 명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만나면 좆대. 걱정 안 돼. 아무튼 좀 뭔가 좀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 가만히 있진 않겠습니다.